그 그대로 가져가서
천 원 있어요, 천 원? 이것도 여기 있네. 이거야 뭐? 응? 비닐이네.
소분하는 거 그거. 음. 저기 원상에 약을 어디서 받아요? 뭐 이게 뭐 우리 얘기 듣고 왔는데 뭐 상황이 별로 안 좋네. 에? 그래도 뭐 풀 건 풀어야지 어떻게야. 응? 약 주는 사람 얘기해야지. 그래도 풀어나가야지 어떻게. 에? 그게 순서 아니야 그래도? 예인데?